목표주가 24만원, 보로노이 주가 폭등 예고, 지금이 기회일까? 단숨에 115% 상승 가능성. 보로노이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는 24만원으로 상향 조정되었는데요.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요? 끝까지 확인하세요. 보로노이의 목표 주가가 16만원에서 24만원으로 상향. 현재 주가는 101원 700원, 상승 여력 115%. 임상 데이터 발표 일정이 앞당겨지며 주가 상승 모멘텀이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요? 보로노이의 최신 리포트를 기반으로 분석해드립니다. 보로노이는 바이오 기업으로 EGFR 변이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를 개발 중입니다. 이번 목표주가 상향은 VRN11과 VRN07 임상 결과가 기대보다 빠르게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1. VRN11 임상 발표 일정 앞당겨져. VRN11의 1차 임상 데이터가 당초 5월 ASCO 학회에서 발표될 예정이었지만 4월 말 AACR 학회에서 공개됩니다. 이외에도 WCLC, ESMO 학회에서도 추가 데이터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는 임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초기 안전성이 우수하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2. VRN06 ORIC-L14 1차 치료제로 개발 방향 전환. ORIC-L14는 EGFR 엑손 20 NSCLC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으며 1차 치료제로 집중 개발될 예정입니다. ORIC 측은 1B 임상에서 긍정적인 데이터를 확인한 것으로 보이며 25년 하반기부터 주요 임상 데이터가 공개됩니다. 3. 목표주가 24만원, 상승 가능성은? 유안타증권은 보로노이의 목표 주가를 16만원에서 24만원으로 50% 상향 조정했습니다. VRN21의 1차 치료제 가치를 반영한 것으로 CNS 전이 환자 대상 치료제로 가속 승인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VRN07이 1차 치료제로 집중 개발되면서 향후 글로벌 시장 확대 가능성도 큽니다. 보로노이의 핵심 파이프라인 VRN11과 VRN072의 임상 발표 일정이 빨라지면서 주가 상승 모멘텀이 커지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24만원, 상승 여력 115%. 과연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최신 주식 정보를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